여러분, 지금 나올 수 있는 파동 관점, 감정주기 프렉탈 관점 모두 정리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딱 한 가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Morgan lays out what could happen to Ethereum's staking ratio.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리서처 송새벽입니다. 현재 시간 오후 다섯 시, 오늘 삼월 삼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차트 분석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오전 열 시에 비트코인의 빅쇼트가 나왔습니다. 업비트에서는 사 퍼센트 정도 빠지는데 그치고 옆으로 밀어내고 있지만 바이낸스에서는 육 퍼센트가 한 번에 빠지는 하락분이 분출이 되었습니다. 이런 하락분에 여러분들께서 포모와 퍼드를 같이 느끼시리라 생각이 드는데, 먼저는 텔레그램을 통해 말씀드렸던 관점에 부합하는 움직임이었는지 살펴보고, 또 지금부터는 차트 어떻게 접근할 수 있을지 포인트만 짚어서 간결하게 관점 전해드리는 영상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관점 정립하시는데 도움 얻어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전해드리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파동의 관점으로 먼저 차트를 살펴보고 이어서 감정주기 프렉탈 관점도 어떻게 차트를 만들고 있는지 살펴볼 텐데, 제가 텔레그램을 통해 먼저 브리핑 드렸듯 보시는 화면처럼 두 가지의 관점을 전해드렸었고, 이 중 첫 번째 관점에 해당하는 시세 분출이 나왔습니다. 우선 지난 영상 간단히 먼저 복귀해보고 다음 차트 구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엑스파가 오삼오 지그재그 조정으로 일 대일 구간을 형성했다는 접근이 유효하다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이 세부 카운트를 보시게 되면 제가 세세하게 확인을 해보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에이비씨, 에이비씨라고 했을 때 오파 카운트가 안 되기 때문에 삼삼오 플랫으로 보는 경우와 지그재그 조정 또한 소파동으로 오삼오 파동을 형성하기 때문에 플랫과 지그재그 모두 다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Y파의 트라이앵글 삼각수렴으로 경우의 수를 좁힐 수 있다 말씀드리는 것이고, 해당 관점상 Y파는 W 파동의 일 점 육일팔 배를 넘을 수 없다. 이 W 파동의 크기를 재고 Y파의 크기를 봤을 때 일 점 육일팔 구간 이십이 점 일이 케이 부근까지는 내려가면서 수렴 내 소파동을 형성할 수 있다는 관점으로 현재 차트 접근하고 있습니다. Y파가 여기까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보시는 이 하단선은 영이 라인이기 때문에 diagonal을 형성한다고 했을 때 이 이사 라인은 바뀔 수가 있죠. 삼, 사, 오파 이후 하락, 이런 diagonal 관점은 이탈하지 않으면서 차트를 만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자, 영상에서 이십이 점 일이 케이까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Y파의 삼각수렴 관점은 여전히 유효하다 볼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즉, 이 W파에 대한 Y파의 비율이 일 대 일 점 육일팔 이 구간을 지킨다면 Y파 삼각수렴 관점, 그리고 이후 마지막 한 파동 상승이 남아있다는 관점은 여전히 유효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밑꼬리로는 이탈을 했었지만 바로 말아 올리면서 정확하게 일 점 육일팔 구간에서 반등을 보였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지금까지는 삼각수렴 관점은 여전히 유효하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수렴 내 일 파의 저점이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삼각수렴 이후 한 파동 상승, 이 관점의 무효화 지점은 수렴 내 일 파의 저점 W파에 대한 Y파의 일 점 육일팔 구간을 이탈하는 경우를 관점 무효화 지점으로 잡고 차트 접근이 가능한 것입니다. 한 파동 상승이 남아있다에 대해서는 이제 유의미한 기준이 나왔다고 보실 수 있는 것이죠. 자, 이어서 감정주기 차트를 살펴보면 파동 관점으로는 삼각수렴 이후 마지막 한 파동 상승, 다음 폭락 관점이 유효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감정주기로는 또 다른 해석이 가능합니다. 현재 구간이 aversion 혐오 단계의 시작이라 볼 수도 있는 차트를 만들고 있는데 가까이서 보시면 앞서 파동 관점에서 말씀을 드렸듯 저점을 깨지만 않는다면 오파 엔딩으로 이런 확산형 diagonal을 형성하면서 일, 이, 삼, 사 마지막 오파 상승 이후 떨어지는 이런 차트를 만들 수 있겠지만 우선은 이 영이 라인을 깨고 내려갔다는 점에서 보시는 작도처럼 diagonal을 완성했고 이제 aversion으로 가는 하락이 시작되었다 볼 수도 있습니다. 일 파의 고점과 사 파의 저점이 겹쳤고 오 파의 고점도 삼 파와 같은 수준을 형성했기 때문에 이 이십오 점 이 케이에서부터의 하락이 이미 진행 중인 관점도 가질 수 있는 것이죠. 이런 관점대로라면 이 하락분은 discouragement 굴복 단계에서부터 이 상승분에 대한 육일팔 구간, 십팔 점 칠 케이 구간까지는 떨어질 수 있다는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주요 매물대 구간과도 접점이 생기는 구간이죠. 이후에는 returning confidence까지 큰 상승분을 보일 수 있다는 관점으로도 접근할 수 있는데 우선은 현재 구간에서 유의미한 시세 분출을 보인 만큼 단기 방향성에 초점을 두고 이후에 계속해서 관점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관점들을 정리드리면 파동적인 접근으로 봤을 때는 이번 빅쇼트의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 Y파 삼각수렴 이후 한 파동 추가 상승, 그 다음 하락한다는 관점은 폐기라는 첫 번째 기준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감정주기상으로는 이 wall of worry 단계에 diagonal 내지 웨지 패턴이 완성되었을 수 있다. 저점을 깨지 않는다면 오파 확산 엔딩으로 시세 분출 후 aversion, 혐오 단계에 이르는 하락이 시작될 수 있다. 이 저점을 깬다면 보시는 작도처럼 wall of worry 단계를 완성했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 이 하락은 저점을 깨지 않는 수준에서 이 상승분의 육일팔 구간인 십팔 점 육칠 케이까지 떨어지면서 aversion 혐오 단계를 완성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할 텐데 오늘 영상 고정 댓글에 제 텔레그램 주소를 남겨뒀습니다. 입장하셔서 정보들, 관점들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리서처 송새벽이었습니다.